강원도 화천? 이곳에는 마을 사람들의 사랑을 한 몸에 받고 있는 게 있다는데 그게 대체 뭐예요?
예, 그게 오래된 부터 있었던 것이라 없으면 안 돼요.
얼마나 오래됐어요?
나 알기로는 나 여기 뭐 한 삼십 년 됐는데 삼십 년 전부터 있었거든요.
일단 뒤를 따라와 보라고 하시니 함께 길을 나서보는데 그렇게 한참 동안 걸은 끝에 드디어 도착한 이곳의 정체는? 에이, 정미소 아니에요? 이제는 그 모습을 찾기 힘든 정미소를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지키고 있다는 최진학 씨. 구석구석 손때 묻은 게 보통 오래된 것이 아닌 것 같은데.
마을 주민들이 칠십 년도 이전에 한 됫박씩 각출을 해서 처음으로 결성된 조합 방앗간이에요. 그래서 여기 직전에 하셨던 우리 어르신이 직접 주춧돌을 박아가며 기둥 세우며 한 사십 년 넘게 줄곧 그 관리를 해오시다가 저한테 넘겨주신 그런 방앗간이에요.
세월이 흐르고 또 강산이 변하는 와중에도 변함없이 마을 사람들의 식생활을 책임졌던 정미소. 오늘날에도 여전히 그 자리에서 마을의 역사를 몸에 새기고 있다.
어, 여기, 여기 전화번호를 보시면 전화번호 요즘에는 네 자릿수인데 이 두 자릿수의 그 전화번호가 있다면은 이 기계가 언제쯤 기계라는 것이 상상이 되시겠죠.
언제 기계인데요?
이거 천구백팔십 년대 이전 거예요. 이거 나무잖아요, 이거.
어, 나무네요, 진짜.
이거 우리 일 세대 어르신이 직접 제작해서 세우신 거예요. 육십팔 년도니까 오십 년 됐네요. 우리 마을 주민들의 정신이 아직까지 살아있다는 것이죠. 이게 산 증인이에요. 우리 마을 정, 정미소의 산 증인.
이제는 보기 힘든 나무 틀부터 벨트 그리고 수동 승강기까지. 옛날 모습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정미소는 하나의 생활사 박물관이라고 불러도 될 정도. 모르는 사람이 봤다면 그저 단순한 고철 덩어리에 불과하겠지만 아직 현역으로 맹활약 중이다. 그리고 정미소의 기계가 잘 돌아가게끔 지휘하는 건 다름 아닌 최진학 씨.
공정이 여덟 가지의 경로를 이동을 해야 되면 백미가 되어지는 거예요.
되게 복잡하네요.
예.
복잡하고 번거롭긴 해도 제대로 쌀을 도정하기 위해선 필수라고.
아유, 오늘 쌀 좋아요. 원료도 좋았고 방아도 말썽 안 부렸고,
좋은 쌀이라니 구분하는 법이 있나요?
어, 이제 쌀눈도 붙어 있으면서 쌀도 하얗게 나오는 쌀. 음. 이것이 가장 좋은 쌀이에요.
말끔하게 도정된 쌀을 손님이 풀기 좋게 꽉 묶어두면 작업은 일단 끝난다.
이대째 마을의 정미소를 지키고 있는 최진학 씨. 하지만 그는 아버지에게 물려받은 것도 또 원래 정미소 일을 해봤던 것도 아니라고 하는데,
한국전력에서 한 십오 년 근무하다가 우리 부모님을 뵈러 가야 되겠다 싶어서 귀촌을 하게 된 거죠. 우리 먼저 하시던 어르신이 연세는 점점 점점 높아지시고 하니까 감당이 안 되셔서 마을에서 회의를 받는데 나이도 젊었고 가족 중에 그런 분이 관계되는 분이 계시고 하니까 일도 빨리 배우겠거니 하는 생각으로 마을 주민들이 저한테 제의를 해온 거죠. 어, 그래서 제가 그냥 수락을 하게 됐던 거고. 떠밀려서, 솔직한 얘기로 떠밀려서, 예.
거기다 기계에 대해서는 아예 몰랐다는 최진학 씨. 덕분에 처음엔 참 많이 헤맸고 또 그만큼 많은 고생을 겪었다.
처음 배울 때, 처음 설치하면서 이거 어떤 스위치 어떤 스위치를 이제 다 기록을 해놔야지 착오가 안 생기죠. 이거 잘못 누르면은 방아가 승강기가 이동을 안 하기 때문에 막혀버린다고. 적체 현상이 일어나가지고 그 막히면 다 파내야 돼요, 손으로. 어? 그러면은 아유, 내가 왜 이걸 했나. 어? <laughs> 아무것도 모르는 흙강아지를 갖다가 진짜 이만큼 해서 제 나름대로 시작부터 끝까지를 책임질 수 있는 전, 전 과정을 이제는 하기까지가 십 년이라는 세월이 걸렸어요.
아, 그럼 십 년 동안 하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십 년 차예요. 이제 십 년 지났고 이제 십일 년 차가 됐네요.
마냥 힘들어 포기하고 싶었을 때 그때마다 그를 도와주던 이가 있었으니 다름 아닌 일대 정미소 지킴이였던 김용성 할아버지. 최진학 씨에게 물려주고 난 뒤에도 종종 정미소를 찾아와 도와주고 있다. 그러니 마음의 부담을 덜어내고 마음 편히 일할 수 있어 좋다고.
물려받으셨는데 물려받는다고 하셨을 때 어땠어요?
예. 아, 칠쯤에 물려받을 적에 얘기하길래 점점 하니까 기-, 전 기분이 좋았어요. 왜냐하면 후, 후계자가 생기니까. 그래서 내가 힘 닿는 데까지는 봐줄 테니까 열심히 하라고 그런 권고를 한번 했죠. 그래서 지금 와서는 뭐 나보다 더 잘하고 뭐, 뭐 남을 데가 하나도 없고, 그다 혹 가다도 혹시라도 좀 잘못된 데지 제가 좀 봐주고 있습니다.
그 점수 주시면 십 점 만점에 몇 점이에요?
백 점은 안 되고 구십구 점.
아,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 제, 제가 자신으로 평가할 때는 한 칠십 점밖에 안 돼요, 아직까지도. 우리 어르신이 하셨던 거에 비하면 아직도 많이 배워야지요.
아, 잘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래오래 더 사셔야 돼요. 제가 백 퍼센트가 될 때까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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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점 만점에 십 점 될 때까지 어르신이 더 지도 편달을 해 주셔야지 거기에 도달할 수 있어요.
백 퍼센트 이제 뭐 다 됐는데 뭐. <laughs> 예. 아, 정, 좀, 좀 청소 좀 하세요.
예.
어, 깨끗하게. 이게 이물질이 다 빠져나가야 되니까, 그래서 쌀이 깨끗하니까요.
예.
깨끗이 하고, 이거 청소를 자, 저거 한 번 할 때 이건 두 번 해요.
예.
예?
예. 아저씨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 뭐, 괜찮아.
예? 아유, 이렇게 가끔씩 와주셔가지고.
그래도 이웃인데 뭐.
예. 아유, 아저씨, 아, 그러니까 아저씨 믿고 저 이거 하고 있으니까는 앞으로도 계속 봐주셔야 돼요.
아, 이걸 또 뭘 줘? 아유, 고마워, 고마워.
예.
잘 먹을게.
예, 고맙습니다.
에, 에.
다녀가세요.
갑자기 쌀을 왜 주신 거예요?
누가 지금?
나 또 보답을 해드려야 되잖아요. 그 보답하는 차원에서 여기 가진 게 뭐가 있겠어요? 쌀밖에 없어요. 그러면 쌀 하나 드리는 거예요.
한 포대가 되지 못하는 여분의 쌀을 마투리라고 하는데 이렇게 남은 쌀들로는 따로 할 게 있단다. 대체 뭘 하려고 그러는지 궁금하네요.
그 이 마들이는 우리 어르신들 잡수자고 제가 마을에 그냥 갖다 드릴 거예요.
아, 이거요?
네. 같이 가실래요?
정이 넘치는 시골 사람답게 이따금 쌀이 남으면 그는 주변 사람들에게 스스럼 없이 나눠준다고. 그가 찾은 것은 동네 어르신들이 계신 마을회관이다.
안녕하세요. 저 왔습니다.
예.
뭘 또 가서.
아이고.
방아 다 찍고 쌀 좀 남았어요. 그거 좀 여기서 잡수시라고.
고맙습니다.
뭘 또 가져와?
고맙게 잘 먹겠어요.
아까 가져왔는데. 잘 먹을게요.
예.
잘 먹을게요.
모두가 양껏 배불리 먹을 수 있게끔 정미소에서 갓 도정해온 쌀을 깨끗이 물로 씻어 점심을 준비하는데 참기름과 깨를 듬뿍 넣어 갓 버무린 김치를 비롯해 냉장고 속 반찬 총동원. 사실 특별한 재료가 들어간 건 없지만 정성만큼은 어디에도 견줄 수가 없단다. 그렇게 반찬들을 담아내는 사이 어느새 밥이 고슬고슬하니 윤기 흐르는 자태를 드러내고 소박하지만 정갈한 시골 밥상이 어느새 뚝딱 차려지고 나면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밥상에 옹기종기 둘러앉아서 마치 가족이라도 된 것처럼 식사하는 사람들.
아, 맛이 달라. 잘해줘요.
어, 어떻게 잘해줘요?
뭐 이제 찌잖아. 찌면 갖다 주지. 또 가지가지 다 해줘요. 그러니까 내가 항상 맛있더라고 그러잖아.
우리 쌀 여기서 보내준 거하고 쌀 떨어져서 그 마트에서 산 거하고 차이가 많대. 맛이 없대. 아무리 좋은 쌀을 사도 이 밥맛이 안 난다 그러던데 애들이.
맞잖아. 잘, 잘 나왔어.
한 번 맛보면 차이가 느껴진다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아, 내가 할 일을 제대로 잘 했구나 하는 생각 들죠. 그 정신이 깃들인 정미소를 내가 유지하면서 거기서 나온 산물을 이 마을 분들한테 나눠드리는 그런 거는 내가 해야 할 일이 하지 않나 싶어요.
모두가 만족스러웠던 식사가 끝난 뒤 서로 오늘 하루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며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을 나누는데
여장 갔어?
간대.
이런 날 점심만 먹으니까 그렇게 맞춰서 와.
고맙습니다. 네, 네, 알아서 올게요.
예.
또 열두 시에 와야 돼?
<laughs>
열두 시?
응.
그럼.
그거 좀 힘들어. 방아 찢다 보면은 열두 시가 됐는지 한 시가 됐는지 몰라요.
시간 맞추기 힘들지.
네, 네.
그냥 오라 소리 안 해도 무조건 우리 일어나는 날이면 와. 그거 오면 미워도 준다고. <laughs>
이렇게 서로의 정이 쌓여간다. 마을회관에서 돌아온 후 정미소의 문을 서둘러 닫는 최진학 씨. 오후에는 정미소 일 말고 따로 해야만 하는 일이 있다. 근방에 있는 외양간에 들러 소들을 보살피는 게 최진학 씨에게 남은 마지막 일과다. 그런데 소는 어디서 나신 거래요?
내가 키우는 우리 자식들이에요. 정미소는 원치 않게 내가 맡게 된 거고, 저의 원래 정식 직업은 농사를 짓는 사람입니다.
정미소에서 일하고 있지만 본업은 농부. 돌아가신 아버지에게서 물려받은 스무 마리의 소들이 밥은 제때 먹는지 행여 탈이라도 나지는 않는지 보살펴야만 할 뿐 아니라 거기에 농과 밭농사까지 해야 하는 터라 농번기가 되면 최진학 씨는 눈코 뜰 새 없을 정도로 몹시 바빠진다.
되게 하루가 바쁘실 것 같은데요.
만만치는 않죠. 예, 근데 그 시간의 얽매임이 없으니까 도시 직장인들에 비하면 좀 여유롭다고 할까요? 음, 그 시간의 촉박을 안 받고, 그리고 가는 곳곳마다 보람찬 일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거기서 실질적인 수익은 거의 없어요. 네.
보람이 있는 삶이 최고라는 그, 그가 바라는 미래는 어떤 것일까?
처음 내가 받았을 때 그 후임자한테 똑같이 남겨주는 것이 뭐 꿈이자 희망이죠.
마을의 역사와 추억을 간직한 정미소를 지키는 것에 기쁨을 느낀다는 최진학 씨. 그가 있어 세상은 아름답습니다.